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해 전국의 모든 대학이 개강 연기를 결정했습니다. 신입생이 들어오는 삼월은 캠퍼스 선교에 있어 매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선교 단체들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. 각 단체들은 어떤 상황이고 또 어떤 대책들 마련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. 임성근 기자입니다.
대학가의 개강 시기에 맞춰 신입생 모집에 열을 올리는 캠퍼스 선교단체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삼월 한 달은 한 해 농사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.
캠퍼스에서 전도하고 신입생들을 접촉하는 데 어려움이 예상이 되고요. 어떻게 보면 사역적으로 지금까지 어, 경험하지 못.
이런 상황 가운데 캠퍼스 선교단체들은 어떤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. 가장 시급한 건 신입생을 어떻게 만나냐입니다. 개강 자체가 연기됐기 때문에 학교에서 신입생을 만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학생신앙운동 에스에프씨는 이를 위해 지역교회와의 연대를 통해 신입생들을 접촉하고 있습니다. 또 자체 출판한 책을 파일로 만들어 신입생들에게 배포하며 연락을 지속하고 있습니다.
그리스도인으로서, 한 대학생으로서 또 어떻게 교회 생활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, 이걸 선배들이 쓴 글을 모아놓은 책이 있습니다. 신입생들에게 그걸로 보내주면서 그걸 매개체로 해서 같이 체크하고 질문도 받고, 그러면서 이제 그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야기를 통해서 가이드를 지금 하고.
많은 교회들이 주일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고 있는 추세에 맞춰 캠퍼스 선교단체들도 가급적 모이는 것을 피해 온라인으로 사역 방향을 틀은 건 동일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의 빠른 회복과 위기를 맞은 캠퍼스 선교를 위해 온라인 공간에서 기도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 또한 모든 선교단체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한국기독학생회 아이브이에프의 경우 코로나십구의 숫자를 따 매일 밤 열 시 십구 분에 맞춰 전국의 학생들이 온라인 공간에서 코로나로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
어, 리더 모임이라든지 기도회, 큐티 모임 뭐 이런 것들을 어, 그 온라인 앱을 활용해서 하고 있어요. 어, 그게 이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지금 최선의 방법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특별히 이제 요새 대학생들이 인스타그램 많이 하거든요. 인스타그램에 많이 노출할 수 있도록 이제 홍보 자료들을 공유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오래전부터 미디어 사역을 활발히 펼쳐온 한국대학생선교회 씨씨씨는 위기관리팀을 구성하고 모든 공식적 집회와 훈련 등을 온라인으로 전환했습니다. 특히 씨씨씨는 지난 한 주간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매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네 시간 동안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신약 통독을 진행했습니다.
방송에서는 성경 통독뿐 아니라 전국 각 지역과 전화 연결을 통해 현지 사역 상황을 나누고 기도하는 한편 영상을 통해 보내온 특송 등 다양한 시간으로 전국의 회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창의적인 이런 방법을 통하여서 온라인으로 서로 나누고 훈련하고 멤버 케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변하는 시대에 맞추어서 또 학생의 성향에 맞춰서 오래전부터 저희는 영상이나 유튜브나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
캠퍼스 선교 최대 위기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지만 선교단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기회 삼아 개인 영성에 집중하고 회복되는 시간을 소망하고 있습니다.
개인적인 영성을 추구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좀 더 개인적인 친밀감을 가지는 시간으로 우리가 삼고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우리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하다고 말은 했지만 이번과 같이 진짜 한 명이 중요하다고 인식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. 한 명 한 명이 참 중요하다라는 걸, 어, 좀 새롭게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는가.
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.